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농장은 전라남도 담양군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나무가 아주 유명한 고장입니다. 현재 온실에서는 바나나, 파파야, 백향과 등 다양한 열대 과일이 자라고 있습니다. 열대 과일은 맛과 향이 풍부해 많은 분들이 체험하고 있어요. 저희 농장에서 준비한 체험꾸러미는 코로나 장기화로 지친 아이들과 노약자분들이 체험을 통해 즐거움을 얻고 스트레스 해소를 통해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농장에서 준비한 체험꾸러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체험하는 꾸러미는 새콤달콤 맛있는 고추장아찌 만들기입니다. 그럼 고추장아찌 체험꾸러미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면 고추장아찌, 고춧가루, 고추장, 물엿, 참깨, 용기, 위생 비닐장갑, 위생팩, 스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성품을 이용해 새콤달콤 맛있는 고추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고춧가루를 개봉하시고요. 고추장, 물엿, 참깨 뚜껑을 개봉하시고요. 위생장갑을 착용하신 후 고추장아찌를 위생팩에 다 부어줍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2스푼, 고추장, 물엿, 깨를 솔솔솔 뿌려주시고요.
고추장아찌에 양념을 다 부으셨으면은 조물조물, 양념이 고루 벨 수 있도록 조물조물 해주십니다. 고추에 특유의 향이 올라와서 정말 맛있게 느껴집니다. 따뜻한 밥과 함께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맛있어 보입니다. 향기도 좋고요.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는 고추장아찌. 네. 이렇게 해서 고추장아찌는 완성되었습니다. 자, 완성된 고추장아찌를 준비된 용기에 담습니다. 장아찌는 오래 두고 드셔도 괜찮은 반찬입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상품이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고추장아찌입니다. 자, 이렇게 용기에 다 담아졌어요. 자, 완성된 고추장아찌입니다. 정말 맛과 향이 풍부하죠? 자, 이렇게 완성된 고추장아찌는 가정에 가져가실 때는 이렇게 뚜껑을 완전 밀폐하셔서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농장 체험꾸러미 만드시느라 대단히 고생 많으셨어요. 새콤달콤 고추장아찌.